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2022년 9월 24일 토요일 현재 시간 오후 1시 33분, 여기는 광화문 사거리입니다. 세종대로 사거리, 그리고 동서남북 쫙 뚫려 있습니다. 오늘도 광화문 광장에 많은 시민들이 모여 가지고 각자의 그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고, 그리고 이 정치는 이제 모든 집회는 그 자유우파 집회는 또 토요일 날 지정된 장소에서 열리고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는 이제 그 광장 그 도로이기 때문에 소음이 심해요. 그리고 저기 이제 그 종교인이신데 제가 인터뷰는 못 해봤어요. 근데 여기 항상 이렇게 5년 동안 그 항상 저렇게 해오셨기 때문에 촬영을 해드리고 기록을 남겨 놓아야 됩니다. 자, 댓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댓글이 잘 올라가고 있고 그래요. 자, 댓글 반응도 하고 이제 뭐 우리 동지님들하고 소통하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지금은 나가는 방송은 생방송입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5년 동안 그 촬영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그 삼각대를 큰 걸 갖고 다닐 필요 없이 이제 제가 이제 인간 삼각대 노릇을 해보겠습니다. 나나나나나나. 요즘 이제 문어의 꿈이란 노래가 저 마음에 너무나 들어요. 나는 문어, 꿈을 꾸는 문어, 나는 잠을 자는 순간 여행을 해. 자, 이번 저 촬영하겠습니다. 똥 묻은 이재명 군과 촛불 팔던 앞잡이들과 온갖 세금 기생충 집단들 뒤집어 씌우러 참 애쓴다. 너희가 망해야 나라가 산다. 자, 똥 묻은 이재명 군과 촛불 팔던 앞잡이들과 온갖 세금 기생충 집단들 뒤집어 씌우려 참 애쓴다. 너희가 망해야 나라가 산다. 세금으로 하는 지원은 저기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죽지 않을 만큼 보시면 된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, 2030을 위하여 405 세대 세금 올리는 게 정상이다. 민주당 조국 똥개 앞잡이들 무능이란 이런 것 아니냐. 아, 여기 지금 뭐 통신 데이터 상태가 안 좋아요. 버퍼링 적 생기네. 자, 그래도 녹화되고 있고 그러니까 올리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저쪽으로 건너갑니다. 이 버퍼링 생기고 그러는 거, 아, 네, 여기 지금 도심에 이 정도 되고 그러면은 통신회사에서 데이터 서비스 지원 차량이 나오고 그래야 됩니다. 그래야 이거 지금 방송을 할 수가 있지. 기독교에서는 뭐 예언자 같고, 천주교에서도 예언자 같고, 그리고 또 뭐 이제 뭐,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분들이 많아요. 그 시대가 다가오는 것을 예언해가지고 이 민중들에게 전하는 사인을 갖고 내려오신 분들, 그렇게 생각해가지고, 전국에 있는 그 촬영을 하고 기획을 하는 분들 한번 이분 한번 촬영해 보세요. 이야기가 많이 있을 것 같아. 여기 계시는 그 분 촬영하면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.
엄마한테 가서 물어봐야 돼, 엄마. 엄마가 이렇게 차를 빼가지고 나도
그 시민들이 쳐다보고 있어요. 관심을 가지고 계시네요. 자, 갑니다. 따라, 따라, 따라라라, 따라라라라. 아, 예. 아주 표정이 아주 밝아요, 이제. 다들 이제 웃는 얼굴이에요.
여기는 이제, 여기 그 손상대, 김수열 두 회장님께서 <laughs> 주동이 되실 겁니다.